퀸 카운터 말파인데 1렙 때 사거리 차이를 이용해서 계속 쪼아 먹어줘야 됩니다.
버려. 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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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찻,
지금이 아니면 괴롭힐 수 없습니다. 사활을 다해서 괴롭혀줬고 빅 웨이브 쌓고 다이브로 마무리.
아, 찻, 에이, 좋아.
점멸이 아깝긴 하네요.
아, 이면
그래도 아직 방템이 뜨기 전이니 조금씩은 갉아먹어줄 수 있습니다.
여기 버리고 찻, 차 가거라 이 녀석아.
말파가 궁 배우고 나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.
드시고 가라.
지금 한 번 더 잡아내야 됩니다.
찻, 찻.
직공을 터트리며 마지막 한 발.
넌 이미 죽어있다.
아, 이게 안 죽네.
알려주세요. 아, 있다.
흡족한 말파이트.
꿀벌.
빠른 합류 이용해서 정글을 잡아주고 라인 복귀했지만 궁 맞으면 바로 죽는 겁니다.
팔콘킥. 너도 팔콘킥.
점멸로 피해!
아,
암울한 팀스코어. 트를 따야 됩니다.
전면 팔콘킥.
풀 스펠을 다 써서 캐틀을 먹었고 트타가 다행히 1,000원을 먹습니다.
찻, 차.
이후 한타도 정말 잘 싸우는 우리 팀. 덕분에 한타를 대승했고 백도하고 있는 아크샨.
우리 출동.
공생형이니 바로 귀환해서 아크샨을 잡아줬고
팔콘킥. 탑, 찹, 변신. 찹, 찹, 찹. 좋았어.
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. 상대가 넥서스까지 다 왔습니다.